책 읽고 유튜브 하라고 주은숙입니다. 책 읽고 유튜브 하라고. 제가 매일 책 읽고 유튜브 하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책도 안 읽었을 거고 유튜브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책을 읽고 유튜브를 한다는 건 지금 본인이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최소한의 리스크고 아주 최소한의 피 흘리기예요. 책을 읽고 유튜브를 한다고 여러분이 망할 가능성은 빵이에요. 빵. 망할 가능성이 빵인 것조차를 못한다면 더 큰 리스크가 있는 건 어떻게 실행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시작할 수 있겠어요? 인간은 매우 비합리적이에요. 원하는 게 있지만 그 원하는 걸 위해서 절대 대가 지불은 할 생각이 없고요. 변화하고 싶다고 말하지만 변화를 위해서 필요한 불편은 원하지 않아요. 저 사람이 얻은 결과는 원하는데 저 사람이 겪은 고통, 저 사람이 시달린 저 사람의 과정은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비합리적이고 이렇게 상식적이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작년이랑 올해랑 내년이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 인생을 단 한 번만이라도 지금과 다르게 살고 싶다라고 하면 여러분을 변동성이라는 거에 노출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변동성이라는 걸 어떻게 만날 거냐고요. 매일 똑같은 사람 만나고 매일 똑같은 일을 하고 매일 내가 내 삶이 달라지지 않는데 이 변동성이라는 걸 어디서 만들 수 있냐고요. 유튜브를 보는 건 여러분한테 아무런 불편을 주지 않아요. 하루에 10시간을 봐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망가질 거예요. 유튜브 보는 시간, 이 시간 동안 뭔가 내가 배운다라고 생각하고 똑똑해지는 기분이 들 거예요. 유튜브를 볼 때 여러분의 뇌를 촬영하잖아요. TV 볼 때 뇌랑 똑같아요. 다르지 않다고요. 강의 듣는 뇌는요, TV 보는 뇌랑 똑같다고요. 유튜브는 여러분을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 착각을 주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의 뇌를 파괴한다고요. 여러분의 뇌를 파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뇌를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려면 불편한 걸 해야 되고 익숙하지 않은 걸 해야 되고 이전에 안 해본 걸 해야 되고 새로운 피 흘리기를 해야 된다고요. 새로운 영역에 들어가서 고통을 받고 불편을 겪고 시달리는 경험을 하지 않으면 절대 인생이 달라지지 않는다고요. 인생이 절대 바뀌지 않는 사람들 이유가 있어요. 두려움이 많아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코딱지만한 걸 잃게 되면 어떡하지? 저기 들어가면 어떤 일이 나한테 일어나는 걸까를 상상에 상상을 하고 돌다리를 두드리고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다리가 무너질 때까지 두드리다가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는다고요. 그리고 그렇게 나이를 먹고 나이가 먹은 다음에 후회하겠죠. 그때 내가 이런 걸 했더라면, 그때 내가 이런 걸 했더라면.